네, 어, 전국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셨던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 좋은 강의를 가지고 찾아오겠다고 약속만 계속하고 있죠. 네, 기다려 보십시오. 좋은 강의로 가져오겠습니다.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백이십사 강 어, 특허받은 분해조립식 한자 아, 동양북스에서 발행한 책이죠. 네, 삼 급 교재 이백이십사 강 오백십이 페이지입니다. 이제 의식주에서 의 다 살펴보셨고 식 다 살펴보셨고 이제 의식주, 네, 주를 살펴보셨죠. 주. 주란 건 뭡니까? 살주자죠. 집과 관련된 겁니다. 집, 집, 그렇죠. 집가짜죠. 지붕의 모습입니다. 집의 지붕의 모습이다 해서 집을 뜻하는 글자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 일반적인 집이 생기기 전에 그냥 아주 그냥 단순하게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혈거생활이라는 말을 하죠. 굴혈, 구멍혈자. 굴혈, 구멍혈자. 집 관련된 글자죠. 굴혈, 구멍혈. 그 다음에 좀 더 발전하면 이제 집을 이렇게 짓고 삽니다. 그 지붕 위의 모습에서 집, 집면자라 그러고, 여기에서 돼지 시자가 들어가면 요게 뭐예요? 집가자. 왜 돼지 시자가 들어갔어요? 돼지들은 새끼를 많이 놓잖아요. 돼지우리, 에, 옛날에는 이렇게 시골에 가면은 뭐 방은 많지 않고 자식은 많고, 그러니까 거의 방 안에 애들이 막 옹기종기 엄청 몰려 있어요. 그러면 어른들이 흔히 하는 말이 들어오면서 야 이게 집, 집구석이, 야 이게 집이냐 돼지우리냐 뭐 이런 말을 해요. 어지럽혀져 있고 애들도 많고, 돼지 새끼가 뭐 돼지들은 새끼를 많이 놓거든요. 네, 그래서 집가자가 되었습니다. 집가자. 그러니까 이 글자가 들어간다. 집과 관련된 글자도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네, 집 관련된 글자다. 자, 여기에서 어, 요 글자는 요 글자와 같은 글자로서 고기 추자입니다. 고기 추자. 고기 추자란 말이 뭐예요? 고기 추자. 에, 요거는 옛날 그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고기 덩어리예요. 고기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집. 전쟁 나갈 때, 어, 이 장군들이 흔히 갖고 나가는 것이 재물을 갖고 나갑니다. 그러면 전쟁 가기 나가기 전에도 승전 뭐를 위한 제사를 지내겠습니다만, 아, 그 재물을 가지고 가서 전쟁에 앞에 두고 또 신에게 뭐 조상에게 제사를 올립니다. 그러니까 고기 덩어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보통 그, 그 팀의 그 군대로 말하면 장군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 고기 덩어리를 갖고 있다는 것은 제일 높은 사람. 그러니까 이게 벼슬관자입니다. 관리, 관청, 장관할 때 재물을 모셔둔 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밥식자가 들어가면요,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대사관, 영사관, 예, 각 나라마다 그런 게 있습니다만, 이제 이 나라에서 저쪽 나라에 사신을 보내면 우리 사신이 머물러야 될 곳이 있어야 아닙니까? 우리 사신이 머물러서 먹고 자고 해야 되잖아요. 그 사신이 머물러서 먹고 자고 하는 곳이 뭐예요? 그게 집관자입니다. 여관, 대사관, 도서관 할 때 그 건물을 가리킵니다. 집관, 여관, 대사관, 도서관 할 때 사용되는 말이죠. 이게 이제 관리, 장관, 벼슬관자잖아요. 여기에 대죽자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대죽은 옛날에 두 가지죠. 예, 책, 기록하는 그 책으로 사용되거나 아니면은 피리, 악기예요, 악기. 자, 그러면 이걸 악기로 보면은 어떤 사람이 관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높은 어떤 직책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사또가 사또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러면 파티를 열어야 되잖아요. 음주 가무, 가무, 무는 춤이고 가는 뭐 노래잖아. 이 보통 이 꽹과리 치고 피리 불고 삐, 죄송합니다. 이게 피리를 분다는 것은 뭔가 좀, 아, 그렇죠. 잔치를 벌일 때 도, 사용하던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피리가 올라가고 어때 부임해서 관리가 내려왔다. 그때 하는 행사 가운데 등장하는 악기 대롱관자, 대롱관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대롱관인데 에, 관할하다, 관제탑, 주관 이런 말이 사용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 그 저기 피리를 불어줬다는 얘기는 어떤 지역의 행정관이 한 명 온 거 아니에요. 이 행정관이 이 지역을 뭐 해요? 주관하고 관할하고 관리하고. 그렇죠. 관할, 관제탑, 주관 이렇게 사용됩니다. 이 집에는 도마가 있어요. 도마. 도마가 있는데, 아, 죄송, 어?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이런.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자, 이 도마가 있어요.
그러면 예, 요 또 차자처럼 이 보이는 이 글자, 이것이 예, 또 차자는 원래 그 이, 이 도마 위에 그 제물이 올려져 있는 모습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 글자 비슷한가요? 이거는 이제 그것을 그 제, 제사용 그 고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 벼슬 높은 사람이 있듯이 그 높은 사람이 부임해 오거나 전쟁을 위해 나가거나 하면 반드시 이 제물을 바쳐야 돼. 누군가에게, 신에게 바치든. 그죠? 네. 집을 새로 짓더라도 신에게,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집 밑에 고기 덩어리가 쌓여 있다는 것은 뭐예요? 합당한 예를 조상과 신에게 다 한다? 마땅할 의자입니다. 의당, 편의, 시의적절. 후손들에게 제사, 아, 시, 어, 선조들에게 후손들이 제물을 바치는 것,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신에게, 조상에게 감사의 제사를 바치는 것, 전쟁 나갈 때 그렇게 하는 것 합당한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마땅 의자입니다. 요 집가자에다가 머리 혈자 같은 글자가 하나 들어가고 칼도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있습니다. 요거는 옛날 그림을 보면 갑골문은 없는데 옛날 그림을 보면 요 머리 혈자 여러 화자와 비슷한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카락, 긴 머리카락이 머리가 강조된 사라, 사람의 모습이에요. 머리가 강조된 사람, 머리카락, 긴 머리카락이 강조된 사람. 원래 긴 머리카락은 늙은이 노자와, 그러죠? 예. 예. 노자와 관련 있는 글자인데 여기서는 노인이 아니라 집안에 있는 머리 긴 여자, 남, 돌아간 남편, 남편이 죽었어요. 삼 년 동안 예, 소복을 입고 머리도 자르지 않고 예, 정절을 지키고 있는 한 여인. 예. 그 여인은 힘도 없죠. 그래서 적을 과자, 약할 과자. 예, 그래서 과부라는 글자에도 사용되고 과소, 과묵하다. 말도 없지요. 말도 안 하죠. 힘도 없지요. 세력도 약해졌죠. 예, 적다라는 뜻이 많습니다. 힘이 없다, 적다, 약하다. 그래서 과부, 과소, 과묵에 사용됩니다. 적을 과자입니다. 적을 과자예요.
자, 여기에 또 음, 마음심이 들어가고 그릇명이 들어가고 이 글자가 들어가면 뭡니까? 이 제, 이게 정자는 어, 정수리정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못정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제단으로 한번 봐주세요. 제단. 제단 위에다가 그릇이 있네요. 그릇이면 제물을 바치는 것이죠. 제단에서, 즉 제사 지내는 이 사당에서 아니면 집안에서 온 가족이 한 마음으로 정성을, 마음심, 정성을 다해서 제사상을 차리고 신에게 조상에게 제물을, 아, 제사를 지냅니다. 그러면 뭐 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고 제물 바치는 거예요? 우리 가족을, 우리 나라를, 우리 마을을 보호하고 지켜달라. 평, 평안하게, 편안하게, 평안하게 해달라. 그래서 편안할 영자입니다. 안녕, 수복강령할 때 안녕, 편안할 영자입니다. 이 집가자에 사용된 이 집면자, 지붕의 모습이다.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다 집과 관련된 글자에 대부분 사용됩니다. 요거보다 좀 앞선 글자가 구멍 혈이라고 그랬죠. 혈거생활, 동굴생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면자에서 고기를 가지고 있거나, 그 다음에 도마 위에 고기를 가지고 있거나, 그 다음에 소복을 입은 여인네가 머리도 자르지 않고 홀로 집을 지키고 정절을 지키고 있는 모습, 이런 그 모습에서, 그 다음에 제사상의 정성들의 제물을 바치는 모습에서 이런 글자들이 탄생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